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목요일 창국티비 시사정론쇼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우리 그 제타존스님 제일 먼저 들어와 계셨고, 우리 라게바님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님, 네, 우리 배민님 꾸준한 분이십니다. 출석 체크. 우리 준방님, 역시 우리 의리앤맨 이 시대 마지막 휴머니스트 우리 이정식님 들어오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포스엔진님 기다렸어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지혜님 오셨어요? <laughs> 지혜님, 아니 왜 그때 개국방송 때 오셨다가 그냥 가셨다가 제가 우리 이정식님한테 저기 찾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예, 반갑습니다. 지혜님, 눈물 나게 반가워요. 자, 오늘 오일팔 한번 좀 숙연하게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물론 그 일단 아까 열 시에 어, 종소리와 더불어서 오일팔 영령들에 대한 묵념을 다 하셨을 줄 알고 있는데, 또 창국티비는 또 그래도 별개로 지금 저기 운전하시는 분 빼고 지금 어떤 심각한 사태 있는 분 빼고 있잖아요. 약 한 이십 초간 오일팔의 그 숭고한 정신을 한번 되새기는 의미로 이십 초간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도 좀 같이 그 마음을 한번 되새겨보면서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일팔의 그 숭고하고 준엄한 정신을 되새기며 오일팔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니 무슨 방, 방송이 네가 뭐 정부냐, 무슨 뭐, 뭐 묵념까지 하느냐 라고 했는데, 그런 의미를 한번 되새겨보는 의미에서 한번 제가 시작을 묵념으로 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이 오일팔 그날 사십삼 주기 되는 날이죠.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늘 그 더불어민주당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께서 지금 아마 추념사를 다, 기념사를 다 하셨어요. 그죠? 일정을 딱 보게 되면은, 어, 이재명 당대표 열 시에, 아까 열 시에 제사십삼 주, 사십삼 주년, 보시면 알겠지만, 사십삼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 그 다음에 국립 오일팔 민주묘역을 참배를 하십니다. 이렇게 오늘 그 일정이 또 돼 있거든요.
여러분 저기 오늘 오일팔 오일팔 많은 부분을 많이 생각하시고 진행들을 하셨지만은 제가 여러분 저기 오일팔에 대한 부분을 그래도 우리 창국티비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숙연하고 답답한 속에서 그 해결책과 그죠? 그 신명남을 즐거움을 찾아보자라고 하는 그 모토지 않습니까? 제가 오일팔을 자 여러분이 보셨을 거고 보셨을 줄 알고 있는 그 영화를 한번 빗대어 가지고 시대적으로 오일팔을 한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여러분 있잖아요. 오일팔 이전에 천구백팔십 년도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전남도청이 도청이 시민군들이 밤새 지키는 속에 함락되기 직전까지의 시작이거든요. 출발점이거든요. 그 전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그 전에 부마항쟁이 있었습니다. 오일팔은 전두환이가, 전두환이가 군인들을 공수부대들을 동원해서 시민들을 무차별하게 학살하고 했던 그 만행이지 않습니까? 자, 부산 마산에서 천구백칠십구 년도, 천구백칠십구 년도예요. 시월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 그 부마항쟁이 먼저 일어났습니다. 그때 아시겠지만 그때는, 어, 박정희가 암살당하기 직전에, 그죠? 그로부터 육 일 뒤에 김재규에 의해서 총탄에 의해서 박정희가 십일육 사태 죽었잖아요. 그 전에 누구다? 차지철하고 김재규. 자, 제가 왜 부마항쟁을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 참상이 여러분, 자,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물론 광주에서 탱크 막 진압을 했잖아요. 자, 마산역 주변부터 해서 여기 보이시죠? 탱크, 장갑차 동원해서 희생자가 상당히 이 부마항쟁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서 역사적으로. 근데 이 부마항쟁이 국가적으로 기념일을 한 게 지정이 된 게 이천십구 년도 문재인 정부 시절에 해놨었습니다. 그런 부분을 여부를 알고서 그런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일어났던 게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십삼 년 전에 오늘 오일팔 민주화운동이죠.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광주 시민과 전라남도민이 중심이 되어 조속한 민주정부 수립, 전두환 보안사령관을 비롯한 신군부 세력의 퇴진 및 계엄령 철폐 등을 요구하며 전개한 대한민국의 운동입니다. 민주화 운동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먼저 제일 먼저 그러니까 팔십육 년도에 개봉했던 영화가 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는 분 있어요? 보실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정현이가 가수잖아요. 와 불렀고 뭐 테크노 춤이라 그래가지고 한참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이 가수가 주연을 했던 꽃잎이란 영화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꽃잎이란 영화를 왜 꺼냈냐면은 이것도 광주에 대한 참상에 대한 부분을 다룬 영화예요. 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이 꽃잎의 그 영화에서 왜 이런 참상들이 났냐면은 제가 뭐 개괄적으로 머리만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정현이란 이 꽃잎이, 꽃잎이란 영화 제목도 뭐냐면은 그 이정현, 저, 그, 이, 그 주인공이, 음, 정신이, 정신이 돌았습니다. 그 원인이 뭐냐면은 광주 민주화 운동 때 어머니하고 같이 시위 현장에 가서 어머니가 군인들의 총칼에 죽임을 당하는 거를 목격을 하고서 이 이정현 분의 이 꽃다운 아가씨가 정신을 놓습니다. 그리고 이 아가씨가 아시겠지만 이제 문성근이 상대 배역으로 나오는데 그 문성근을 따, 쫓아다녀요. 따라다녀요. 따라다니면서 그 문성근이 얘를 때리고 폭행하고 또 성적으로 밤임, 밤이면 학대하고 이러는 속인데 이 문성근이 낮에는 일을 나가야 되니까 문을 잠궈놓고 어, 저기 이정현을, 이정현을 계속적으로 감금을 하고 밤에는 와서 학대를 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됐어요. 근데 어느 때부턴가 요 이정현이 그 잠궈놓은 문을 박차고 어디론가로 갑니다. 그래서 문성근이 어느 날은 이 뒤를 밟아봐요. 이 이정현이 간 곳이 어디냐면은 산소였습니다. 묘지. 거기에서 왜 그 신들린 듯한 자기 나름대로 막 춤을 추면서 울고, 울, 저기 울면서 막 춤을 벌입니다. 계속적으로. 알고 봤더니 그 무덤은 그때 그 광주 그 저기 어머니하고 같이 군인들에 의해서 어머니가 죽었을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그랬잖아요. 그 어머니 무덤이었습니다. 딸의 입장에서 정신은 놨지만은, 정신은 놨지만은 그 어머니의 넋을 기리고자 이 처자는 그 춤사위를 벌였던 거예요. 근데 이 꽃잎이라는 요 부분 게 김추자라는 가수 있잖아요. 옛날 가수. 김추자 가수가 불렀던 노래 제목이 꽃잎이라는 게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 꽃잎의 노래를, 김추자 노래를 부르면서 춤사위를 추면서 어머니 산소에서 그 어머니의 넋을 기렸던 거죠. 또 한쪽으로 등장인물이 나오는 등장인물이 광주운동 때 학생 가장 친한 벗이 군인들의 총칼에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 동생의 가장 친했던 그 벗의 여동생이 사라져요. 갑자기. 결국은 그 여동생이 꽃잎의 이정현. 이 참상들이, 이 참상을 광주 시민이 어머니하고 그냥 장에 나갔다가 광주 시내를 갔다가 그 군인들의 무차별적인 그 총칼에 희생이 당하고, 그죠? 민주화를 외치는 그 속에 군인들은 전두환은 총칼로 위협을 하고 학살을 했습니다. 이 보도의 당시의 보도를 그 어떤 언론도, 우리나라의 그 어떤 언론도 제대로 보도를 안 했습니다. 북한에, 북한에서 보낸 특수부대원들의 소행이다, 만행이다 라고 국민들을 호도하고 거짓된 정보를 했습니다. 국내 언론, 신문사 그 어떤 업체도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대로 된 보도를 한 업체가 어디냐면은 그 다음 영화가 이제 등장을 해요, 여러분. 자, 이거 재미있게 보셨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택시 운전사 다들 재밌게 보셨죠? 우리 송강호가 주연을 하고 했던 요 부분 있잖아요. 자, 여기는 제가 첫 번째 꽃잎에서는 언론이 언론다운 역할을 못했고 안 했고, 그렇기 때문에 죄 없는 광주 시민들의 피가 헛되이 되고 그 진실이 규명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잖아요. 국내 언론, 언론이 그 어떤 언론도 어떤 방송사도 자국의 저 호남 쪽에 전라도에서 일어났던 그 일을 제대로 보도를 안 했던 요 부분이 최초로 전 세계에 이 광주의 학살의 그 현장을 알렸던 게 요 택시 운전사에 등장했던, 그죠?
택시 운전사에 등장했던 독일인 기자. 여러분 좀 이름이 좀 그런데 위르겐 힌즈 페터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당시에 독일 그 엔디알, 엔디알? 어, 엔디알 방송국의 출신인데, 그 소속인데, 당시에 도쿄 특파원으로 있었다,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요 김사복이라고 영화에 나오죠? 김사복, 택시 운전사 김사복과 같이 광주로 가서 자기 생명과 위협을 무릅쓰고 군인들이 총칼로 그 광주 시민들을 짓밟는 그 현장을 팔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카메라로 찍어서 일본으로 가서 그거를 전 세계에 타진을 하고 보도를 합니다. 그게 최초의 외국인이 보도된 광주의 참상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귀결이 되죠. 그 다음 영화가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또 많은 분들이 어떤 영화라는 걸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마지막 영화는 천구백팔십칠입니다. 아시죠? 배우들 뭐 쟁쟁한 배우들, 좋아하는 배우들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 김태리 그 탤런트, 아, 김태리 영화배우, 그 다음에 이희준, 박희순, 유해진. 제가 유해진이라는 그 영화 배우를 상당히 좀 좋아해요. 성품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하정우가 나오고. 제가 여기서 이 영화에서 말씀드리고 싶으면, 싶은 부분은 이 올바로 제대로 된 이 부분에서 광주의 참상을 알리고, 자, 민주화로 갔던 시발점이 됐던, 그죠? 제대로 된 검사들의 역할과 지금 전국 순회를 하면서 현 윤석열 정부의 퇴진을 외치고 계신 정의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이 부분이 큰 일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 너무 잘 아시잖아요. 당시에 그 공안 정국일 때, 공안 정국일 때, 그 유명한 말이잖아요, 여러분. 책상을 탁 하고 쳤더니 억 하고 넘어져 쓰러서 숨졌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의 서막을 알린 한마디였지요. 이 진실을 알렸던 게 제대로 된 부검 기록과 이 부분을 알렸던 게 여기 아까 잠깐 등장인물에 나왔었지만은 이 하정우가 검사의 역할로, 의로운 검사의 역할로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검사직을 버리면서 나가면서 그 서류를 기자한테 제대로 된 부검 기록을, 아, 이거는 사인이 욕조에 질식사에 의한 살인이라는 이 부분을 명확히 흘려주면서 그 검찰, 검찰청을 떠납니다. 그러면서 이 진실에 된 요 부분이, 이 부분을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전달을 해서 미사 도중에, 그죠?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사십삼 년 전에 오일팔의 이 숭고한 이 부분이 우리 선배들이 민주화의 열망과 피보다도 더 붉은 그 마음으로 투쟁했고 싸워왔던 그 부분의 현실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그 부분에서 선배들의 숭고한 존엄한 그 희생을 드려보자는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떤 세상일까요? 어떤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까? 딱 하나거든요. 여러분도 공감하고 저도 공감하고, 그죠? 내 삶이 편안하고 즐겁고 하루하루 하루가 그냥 살아가는 그 살아가는 그 부분이 아니라 하루하루 하루가, 그죠? 아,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삶의 의미를 찾아나가고 그게 진정한 삶 아닐까요? 어차피 그 주어진 사는, 사는 삶인데 왜 그, 그런 부분이 어르신들이 그런 부분 말씀 많이 하시, 하시지 않습니까? 아, 죽지 못해 사는 거지 뭐 사긴 뭐 사는 게 별거 있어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상의 그 삼 대 거짓말 중에 하나, 거기 하나 포함되잖아요. 그죠? 첫 번째 하나, 장사꾼이 아우 나 손해보면서 밑지면서, 저 경상도 말로 밑가면서 팔아요. 밑지면서 파는 거예요. 라는 거 하고, 그죠? 처녀들이, 처녀들이, 어?
나, 나 시집 안 갈래요. 그 다음에 우리 어르신들이 아유 빨리 죽어야지, 빨리 죽어야지. 왜 더 살고 싶은데. 삼 대 거짓말 있잖아요. 우리가 오늘은 그 사십삼 년 전에 우리 선배님들이 숭고하게 외쳤던, 희생하셨던 사십삼 주년, 사십삼 년 전 그날의 의미를 한번 되새겨보고, 자, 강산이 네 번 하고도 삼분의 일 이상이 변한 이 시점에서 그때 민주를 피로써 외치고 피로써 쟁취했던 그 민주주의가 진정한 그 나라에서 주인인 국민이, 그죠? 그 국민이 주인인 과연 그 민주주의가 올바로 섰는지 한번 자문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자고요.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내가 그러면 그 선배들이 겪었던 그 피로써 일궜던 숭고하게 가졌던 그 생각의 그 부분을 따르고 마치고 움직였던 것인가? 우리가 여러분들 생각할 때 한번 제가 그런 분 한번 좀 숙연해지는 그 말이, 날이 날이니까 그 마음에서 이 블랙 쪽으로 한번 갖춰 입어보고 한번 그 마음을 좀 숙연하게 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룬 민주주의고 어떻게 이룬 이 나라인데 선배들의 그 피땀을 숭고한 정신을 계승 발전시켜서 더 나은 방향으로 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